티모는 또 1코 라일라이 가면은 또 꼼짝 못하지. 응, 답이 없어. 오오오. 오. 처음부터 이놈이 쫄지 않았다는 모습을 보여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CS! 아우, 견제 빡시게 넣네. 2로 땡겨서 포탑이랑 같이 딜결 각이 보이면 좀 싸우고, 아니면 좀 3렙까지 좀 사려봅시다. 오케이, 나도 간다. 잡았네요. 이런! 아니! 안 죽습니다. 나이스! 야, 뭐야, 야. 에이, 이건 아니지. 도와줘! 안 맞아요. 피해주고, 나이스. 역관광 봐주고, 너 죽었다, 임마. 나이스. 에이, 이건 아니지! 고맙게 라인 밀어주네. 뚝배기 저 터질 준비해라. 벌써 6렙이야? 아, 이러면 좀 얘기가 다르네. 일단 CS 좀 먹고. 너무 많아. 맛있어. 야! 개꿀! 곧 죽을 준비하라. 땡기면 잡는다 그래도. 잡았죠? 죽였어요. 잘 가려. 어리석은 자여. <laughs> Nice! Nice shot. 아, 골드 먹고 싶은데? 먹어. 안 죽어. 야! 우슈. <laughs> 아, 라일라이 산다 그랬지? 아, 이런. 아, 젠장. 그냥 가지고. 그냥 벨트 가지고. 아, 대포라 다행이다. 다 먹어. 집중해. 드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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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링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많이 힘든가 보구나. 계속 밀고 어디 가네. 봤네. 오! 아, 이런 젠. 어쨌든 잡았고. 넌 이미 죽어있다. 단지 깨닫지 못했을 뿐. 하하. 잘 죽어라. 뭐야? 룰루가 여기까지 왔대? 먼 길도 왔네? 밑에.
와, 나 궁 왜 스마트 키가 풀려있어. 아, 궁 버렸네.
거짓말하지 마, 이 쓰레기 새끼. 아니, 거짓말쟁이.
아니, 벌써 깨졌다고? 이러면 안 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딴 데서 너무 당해주면. 어허, bottom 뭐 했는데 저렇게 다 밀렸지.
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두 명쯤? 원딜부터. 뚜벅이 새끼? 죽어라. 저마도 아까운 놈. 일단 빠져야겠네. 아이씨. 얼른 이제 top 먹으러 가야겠다. 오, 쥐새끼.
아이고, 조졌다, 이거 살짝.
으아!
나이스 샷. 저걸 못 맞췄네, 나. 우리도 먹어야 되는데, 이거. 아, 미니언이 길막을 왜 해? 길막 좀 개오반데. 징크스가.
아, 됐는데? 집 하나 좀 깊은데?
아, 이거 좀 내가 이거. 홀리 쉣. 20분이 됐는데.
야, 안 돼, 안 돼. 걔 수은 있단 말이야. 어허, 이 친구 정말.
아, 진짜 수은 있는 거 모르니. 나한테 올라고? 야, 니들 싸우면 안 된다.
오, 그래도 나이스다. 더 이상 그냥 빼면 될 것 같은데.
아, 쉣. 쟤네 다 뚜벅이라 좀 할만한데.
아, 시야 좀 얘들아.
미포가 궁 쓰려고 역시. 이리와 이 새끼야.
우와!
죽어. 나이스. 오케이. 분위기 슬슬 온다잉.
정말 와드라 갈 수도 없네, 씨.
일부러 들어가서 궁 쓰고 한 틱 버텨볼까? 이걸 어떡하지? 아, 애매한데. 이거 좀 와줄 수 있나?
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빠져요, 빠져, 빠져, 빠져.
후!
그렇지요, 그렇지요. 에이, 이거 같이 합류했었어야 되는데. 나이스 샷.
그래도 이건 이기겠지.
그렇지, 미드 밀어.
아, 게임 끝났네. 아, 애쉬궁 개잘 피했네. 아, GG. 이것이 바로 모데 캐리. 아, 질량은 당연히 1등. GG.